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생 처음 오마카세를 진행하게 됐어요. 먼저 장소는 서울 은평구 연신내 쪽에 있는 스낵파 세이지 어부바라는 곳이고, 여기 사장님이 흑백요리사 일식타자로 참여하신 분인데, 정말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laughs> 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게 총 손님이 12명인데, 생각보다 너무 늦어져가지고, 코스로 나가는 거를 일단 시작부터 세팅을 해놓자. 그래서 그릇부터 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이거는 이제 파스타죠? 그 수제비로 바뀌었어요. 아, 맞아수제비부아서바도 네. 해놓고 제가 앞에서 그냥 이렇게 어, 네. 살짝 붓고 깨갈아드리고 쪽파 올려드린대요. 좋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딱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가 게임 스트리머였고 하나가 초밥 요리사였거든요. 뭐 둘다 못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 제가 주최한 오마카세 팝업은 아니고요. 유튜버 회사랑님이 주최하신 건데 제가 최근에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뒷주방에서 서포트를 해드리면서 제 요리도 코스에 몇개 추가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저도 저희 스튜디오 지인들 한두 명 불러가지고 요리해주는 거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야, 진짜 이렇게 코스로 이렇게 해보는 건처음이어고 너무 떨리더라고요. 이게 막 정신 음식으로 판매하고 막 이런 건 아니고요. 회사랑님 동네 유튜버분들 모시고 뭐 대접하는 자리 뭐 이런 거긴 했는데 그래도 긴장이 엄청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맡은 요리는 뭐냐? 앞에 전체 요리 3개 중에 고마사바라고 저희 쇼초에서도한 건데 참깨 고등어예요. 거기에 올라가는 참깨 소스 그리고 중간에 입을 씻어줄 수 있는 샐러드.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요리까지 3개를 준비했는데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음식을 엄청 빨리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순서 생각하지 말고 빨리 썰어서 내보낼 수 있는 건 내보내자. 그래서 광어회에다가 아기간조림이랑 곁들였고 이게 약간 국물 조합인데 광어회는 쫀득쫀득하면서 달달함이 살짝 있지만 기름진 맛이 부족한데 이아기관의 녹진한 맛이 같이 먹었을 때 되게 궁합이 좋다. 겨울이니까 큼지막한 대방어, 뭉텅뭉텅 썰어가지고 일단 드시고 계세요. 빨리 준비하겠습니다. 그런 마인드로 음식을 쫙깔아드렸어요 그리고 방어회에는 특별한 소스가 올라갔는데 타마미소라고 계란 노른자랑 미소를 섞은 그런 느낌의 소스인데 이건 또 고소함 플러스 고소함이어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기름진 애들이 싹 나갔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새콤하게 육회 모래를 준비해가지고 느끼함을 씻어내고 초기화해주는. <목소리> 그런 것도 준비를 해봤고요. 자, 드디어 제가 준비한 요리 첫 번째 고마사바는 풋파를 듬뿍 썰어가지고 고등어를초절임한 심해사바 위에다가 달갈갈한 깨랑 같이 뿌려준 다음에 참깨 페이스트를 한 장을 넣은 찐한 소스를 위에 뿌려주는데 흰쌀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는 일본 후쿠카 가면 되게 많이 볼수 있는데 이쪽원의 스트리트 파이터에도 나온 내용이죠. 저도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거기 가게를 직접 가봤는데 그냥 사바테체라는 가게인데 거기서만 이걸 파는 줄 알았더니 후쿠카 어딜 가도 팔더라 이게 흰쌀밥이랑 같이 나오는 메뉴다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짜고 단맛이 완전 적고 고소한 느낌? 그 느낌을 려 보려고 저도 설탕은 최대한 줄였고 좀덜 짜게 해가지고 준비해드렸는데 덜 고등어라 되게 기름졌어가지고 조금 더 짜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후회도 좀남는데 생각보다 양을 작게 잡았나? 봐 그다음에 지금 라이너만 보세요 대방어 느끼하죠 고등어 느끼하죠 아귀가 느끼하죠 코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샐러드 이건 제가 쇼츠 촬영하다가 만든 레시피인데 되게 조합이 신기해요 골드 키위랑 오이 상상이 되시나요? 자세한 레시피는 제가 쇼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코스 중간에 과일이 들어가면 자칫하면 마무리 느낌이 나가지고 그 느낌을 최대한 내면 안되겠다 그렇게 의도하고 만들어봤는데. 야, 이게 모르는 사람한테 내 요리를 선보인다고 했을 때, 아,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이. 손님이 그거 남기고 간다거나 그러면 어 진짜 잠도 못잘것 같은데 진짜 요식업이라는 거는 엄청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에 이 대왕 까라비네로 새우가 있는데 이게 이제 몸통은 회로 먹고 머리가 남더라고요. 제가 오늘 만드는 메인 요리가 새우를 활용한 요리인데 그, 남는 김에 같이 섞어볼까? 재료빨로 한번 밀어볼까? 이 생각으로 찌크 육수를 한번 뽑아봤어요. 저도 이거 까라비네로 원래 옆동네 이탈리아 양반님 보내준다고 했는데 새우깡 처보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 야 이거 맛이 야해요. 그치? 개 내장 맛이 나더라고요. 여기다 물이랑 생크림을 넣어가지고 뭉근하게 끓여서 크림 소스를 한번 만 들어보려고 했는데 크기가 커서 엄청 오래 볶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비린맛이 살짝 올라온다고 하셔서 폐기는 안 했고 사장님이 쓰신다고 따로 가져가셨고 네. 제가 원래 하려고 만든 비스크 육수 사용해가지고 사장님이 말씀하신 게 새우는 좀 비릿함이 있을 수도 있어서 마늘이나 매콤하게페퍼로치노를 추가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맛을 눌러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삭한 마늘 종을 살짝 볶아가지고 같이 얹으면 식감도 살리고 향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살짝 볶아놨고 이 소스랑 같이 떠먹기 좋은 수제비를 활용해서 미스크 크림 수제비를 만들어볼 건데 수제비는 아까 물에 미리 불려놨거든요. 이게 원래 1인분만 할 때는 한번 데쳤다가 그냥 같이 끓여버리는데 이게 거의 6인분 이상을 해야되기 때문에 너무 수제비가 빨리 익어버리면 농도가 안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는 소스에 바로 투어를 해보려고 확실히 느낀 거는 아 1인분씩 집에서 사부작 요리하는 거라. 장 레시피랑은 정말 다르구나 역시 나는 그냥 방구석에서 사부작 사부작 하는 게 맞다 바로 자아성찰 해버렸고요 제가 또 초밥 요리사가 꿈이었으니까 남는 단새우로 단새우 초밥도 한번 지어봤는데 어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역시 뭐든지 일로싸우면 힘들고 잠깐잠깐 잠깐 이렇게 사부작 하는 거는 확실히 재밌다 그리고 오늘 여기 사장님도 요리를 하나 준비해주셨는데 사장님이 이 스토리가 있어요 서력전을 하기 위해서 오늘 정말 센 음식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무료무료 냉장고로 부탁해 정우용 셰프님과 최강목 셰프님이 나온 오사카의 유명 요리학교를 같이 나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도 일을 꽤나 하셨 쳐가지고 굉장히 근본 넘치는 일식 요리사시거든요. 그래서 흑백 요리사에 잔뜩 기대하고 나가셨는데, 근데 흑백 요리사는 너무 빨리 떨어�... <laughs> 기대가 너무 컸었더니. 그래서 오늘 <laughs> 설욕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준비해주신 요리는 도미 카브라 무신데 신선한 도미 위에다가 이런 흰자에 머랭을 쳐가지고 다른 순무랑 섞어서 시원하면서 몽글몽글한 맛을 추가해주고 나서 같이 쪄버리는 <laughs> 부드러운 요리인데 이 순무를 꼭 사용해야 시원한 맛만 당긴다고 해요. 아 이거 조합이 상당합니다. 이거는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회사랑님이 진짜 회만 먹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일주일 동안 회를 거의 한0끼를 먹는데 의외로 푸. 푸딩 장인이에요. 그 녹진한 코스터드 푸딩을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드시는데 푸딩 가게도 근처에 있어요. 그걸로 만든 푸딩 케이크로 마무리해줬고 그렇게 오늘 팝업을 진행하면서 느낀 게아 나도 나중에 아, 나도 뭔가 내 코스를 하나 짜가지고 다음에는 구독자분들 초대해서 어? 코스 요리를 선보이는 다시 다 <laughs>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내년에 목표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내년에는 한번 저희 만날 수 있을지도 올해 안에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펄킹 t